안녕하세요. 부동산 중개 플랫폼 유튜브 채널 빈방입니다. 이번에 보실 방은 대구 수성구 황금동에 있는 투룸이고요. 건물 이름은 황금성입니다. 그리고 이 방은 4층에 위치해 있고요. 현관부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현관에 들어서시면 오른쪽에 신발장과 함께 현관 이중문으로 구분되어 있고요. 이중문을 열고 안쪽으로 들어가시면은 이제 거실 및 주방에 해당하는 첫 번째 방입니다. 이런 식으로 창이 아주 크게 나와 있어 채광 통풍 매우 좋고요. 경치도 매우 좋네요. 자, 그리고 저쪽 편에 보시면 현관 옆으로 냉장고, 싱크대 쭉 위치해 있고요. 그리고 안쪽으로 들어가시면은 이쪽에 넓은 세탁실, 세탁기와 빨래걸이, 그리고 작은 창문 나와 있고요. 싱크대 오른쪽으로 이렇게 화장실 나와 있습니다. 현재 청소가 안 돼 있는데 도배 청소 예정이고요. 자, 그리고 현관에서 오른쪽으로 들어가시면은 매우 넓은 그리고 밝은 방입니다. 이쪽으로 창이 나 있고 딱 군더더기 없는 정사각형 구조의 방이 되겠습니다. 네, 황금동의 황금성 투룸이었고요. 더 자세한 정보는 빈방.co.kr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